오늘은 이제 클라우드가 우리 개인들 생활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두 번째 세션은 그런 주제로 그 디지털 정리의 기술의 이임복 저자님 또 세컨 브레인 연구소의 대표이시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자, 먼저 그 뭐 디지털 정리의 기술 딱 들으면 아는 것 같고, 세컨 브레인 연구소 되게 이름이 특이한데 뭐 그 무슨 뜻입니까?
네. 네.
어떤 의미인가요? 세컨 브레인 연구소 그런 게 뇌과학을 하시는 건 아니죠?
말 그대로, 아, 전혀 아니죠.
네네.
<laughs> 앞으로 관심 있는 분야이기도 하고요.
<laughs> 네.
second brain이라는 말 자체가 저희 두 번째 뇌를 의미하기 때문에 사실 클라우드 발전 이후에 저희 두 번째 뇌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은 굉장히 좀 많아졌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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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단순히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이렇게 cloud service 전체를 이용을 해서 이제 저희의 뇌를 좀 두 개를 나눠서 조금 더 활용을 시켜보자.
음, 네네. 네.
네, 그쪽을 좀 맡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보니까 세컨 브레인 앞에 빠른 퇴근을 돕는다고 그랬는데 그것이 결국 이제 오늘 말씀하시는 이런 주제하고도 맞는 거겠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일맥상통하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 이임복 대표님 한 25분 정도 어떻게 우리가 하루의 일상 속에서 어떻게 클라우드 활용하는지 그걸 듣고요. 그 다음에 우리 같이 Q&A 나눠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 아까 첫 번째 세션처럼 그 댓글창에 편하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할까요?
네.
네.
예, 오늘은 스마트 라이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유재환 대표님께서 아무래도 클라우드 서비스를 직접 개발하는 이야기를 좀 해주셨으면은 저희 쪽에서는 이제 개발이 아니라 그런 서비스들을 좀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 그러니까 조직의 클라우드도 중요하긴 하지만 조직의 클라우드와 개인의 클라우드가 이어지는 내용들을 좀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라이프에 대한 걸 고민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제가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는지 이제 제 24시간 라이프를 간단하게 보여드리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갖고 좀 준비를 했습니다. 보통 다 비슷하실 것 같습니다. 출근 전에 하시는 일들이 있고, 결국에 회사까지 이동하시면서, 그리고 업무 중에 다시 또 집에 돌아오시는 길에, 그리고 퇴근하고 난 다음에 잠을 잘 때까지 우리는 보통 하루 서클이 고정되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워크하고 라이프가 결국 요즘 혼재되어져 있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같은 내용이 좀 들어갈 수밖에 없기는 하죠. 제가 출근 전에 가장 많이 하는 일들, 보통 우리가 스마트폰을 어디다가 두냐면은요, 머리맡에 두고 잡니다. 그래서 알람이 울리게 되면은 보통 스마트폰을 잡고 그 다음에 그걸 보면서 이동을 하기 시작하죠. 그 아침 짧은 시간 동안에 제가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일은 저는 이제 지니뉴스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좀 다양한 앱들을 이야기 드릴 텐데 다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한 앱들이고요. 저한테 맞춰져 있고 제가 찾은 최적의 어플리케이션들이고, 그래서 혹시 이런 앱들 중에 비슷한 것들을 좋아하시는 것들이 있다라면은 그런 것들을 사용하셔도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지니뉴스 앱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제일 처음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 커버 스토리라 그래서 그 4개까지의 article을 보여주게 됩니다. 보면 재밌는 것들이 좀 많죠. 오늘 아침에 올라왔던 기사인데요. 환경타임즈의 무한도전 솔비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한경타임도 마찬가지네요. 한국 시리즈에 대한 것들, 두 번째 걸 보면 화이트 페이퍼라고 하는 IS 연계 조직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면 다양한 기사들이 섞여 있죠. 저도 마찬가지긴 합니다만 그 대부분의 성인분들이 본인한테 관심 있는 기사만 보는 걸로 바뀌게 됩니다. 저는 이제 IT라든지 정치라든지 경제라든지 그쪽만 보게 되어져 있는데, 결국 우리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다양한 일들을 한다는 거는 대화를 해야 되고, 그 대화에서는 결국 article들을 가장 관심 있는 것들을 보는 게 좀 중요합니다. 제가 제일 처음 아침에 하는 일들은 커버스토리에 있는 것들을 자, 더보기 버튼 누르게 되면 30개까지 나오게 되니까 30개까지 헤드라인들을 먼저 보는 걸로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3분 브리핑이라고 하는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이쪽을 들어가게 되면은요, 이제 저는 이제 신문을 보지 않고 가장 확실한 내용들, 가장 지금 놓치지 않고 봐야 되는 것들을 브리핑으로 보고를 좀 받습니다. 이 두 가지가 아침에 일어나게 되면은 뭐 양치질하면서 잠깐 잠깐의 시간이 있을 때 제가 제일 먼저 하게 되는 일들이죠. 그걸 마치고 나면은 좀 일찍 일어나는 편인데, 요새 이제 아침마다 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운동을 아침에 하거나 저녁 때 하시거나 똑같은데 많이 지겹잖아요. 그럴 때 하면 제일 좋은 게 이제 팟캐스트 같은 것들을 듣기 시작하죠. 여기서도 이제 전체 흐름이 좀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뉴스를 정확한 시간, 9시라든지 8시라든지 고정된 시간에 들었어야 됐는데 어제는 그러지 않게 됐죠. 제가 가장 많이 듣는 것들은 팟빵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JTBC 뉴스룸하고요. 그리고 이진우 기자님의 손에 잡히는 경제라고 하는 두 가지 서비스를 다운받아서 듣습니다. 이 두 개를 들으면은 각각 두 개를 합쳐서 한 2시간 정도? 1시간 반 정도가 되기 때문에 운동을 하면서 충분히 들을 수 있는 거리들이 되죠. 그럼 아침 시간을 활용해 갖고 전날에 있었던 뉴스들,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 퇴근 시간 8시 넘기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뉴스 놓치시는 경우들 많죠. 그런 것들을 듣는데 이제는 보는 뉴스에서 듣는 뉴스로 많이 좀 변하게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에도 디지털 히어로즈라는 팟캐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IT 관련된 내용들, 저희 쪽에서 어떤 분들이 또 들으셨는지, 또 어떤 내용을 더 이야기 드려야 될지 전문가들을 모셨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저희도 들어보기도 합니다. 마치고 나면은 이제 출근을 해야죠. 출근할 때는요, 제일 먼저 Feedly라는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신문을 구독을 하다가 안 본 지는 좀 됐습니다. 예전에 인터넷 신문 같은 경우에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었지만 그건 장소가 고정돼 있었죠. 항상 컴퓨터 앞에서 봐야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스마트한 세상이 됐기 때문에 얼마든지 스마트폰으로 어플리케이션들을 설치해서 볼 수 있게 됐죠. 근데 이제 그것도 나중에 되니까 좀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Feedly라는 구독 서비스 할 수 있는 거를 통해서 이렇게 제가 자주 봐야 되는 신문사들, 자주 들어가야 되는 블로그들, 제가 알림이로 등록해놨었던 알람 설정된 단어에 해당하는 article들을 수집을 해서 한 곳에 모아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가 진행이 될수록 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창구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오히려 본인이 맞는 거를 선택적으로 취합하고 선별하는 것들이 좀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신문이라는 카테고리에 등록하는 걸 보시면은요, 블로터부터 시작해서 IT월드라든지 아니면 시사인 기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신문사들을 등록을 해놨죠. 그러면 넘기면서 보면 됩니다.
지니코리아 아침에 나왔었던 기사들입니다. 이런 것들 중에서 관심 있는 게 있다라면 빠른 시간 내에 스킵하면서 기사들을 살펴볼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기사를 보면은요. 네, 뭐 재밌는 기사였던 것 같습니다. 한참 오래됐던 기사 중에 하나인데 대전 액션 게임이라는 게 있었죠. 이게 12월에 새로 공개된다는 걸 봤었는데 바쁘다 보니까 저도 아침에 이 기사를 다 읽을 시간이 없습니다. 읽을 시간이 없을 때에는요, 나중에 다시 봐야겠죠. 그래서 Feedly에 있는 북마크 기능을 좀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초록 색깔로 되어져 있는 북마크가 보이시죠? 우선 정보를 빠르게 파악을 한다. 그리고 정보들을 내한테 필요한 것들은 어딘가에 모아놓고서 나중에 다시 본다. 그게 핵심입니다. 자, 나중에 Saved for Later라는 곳에 들어가게 되면 제가 지금까지 봤었었는데 나중에 다시 봐야 된다라고 저장해놨었던 데이터들이 보이게 되죠. 얼마 전에 했었던 기사였었죠. 샤오미에 대한 내용들. 근데 샤오미를 화웨이가 제쳤죠. 200달러의 비밀이라는 기사가 올라왔었습니다. 6S가 나오고 나서 아이폰이 출시된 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고민하기 시작했죠. 그 보조금을 받을 거냐, 20% 요금 할인을 받을 거냐. 그런 기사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죠. 그럼 나중에 필요하더라면 무조건 한 곳에 우선은 모아놓자. 두 번째, 이렇게 모아놨던 기사들이 Feedly에서 보는 서비스들은요, Saved for Later라는 서비스로 모이게 됩니다. 근데 우리들이 뉴스를 본다라거나 아까 같은 지니뉴스라든지요, 요새 소셜을 통해서 정보 다양하게 얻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저 같은 경우에도 페이스북에서 보기도 하고 카카오톡으로 해서 누군가 보내주기도 하고요. 밴드부터 시작해갖고 여기저기 SNS 채널들을 통해서 야 이거 봤어라는 식으로 뉴스를 공유를 합니다. 그럼 그런 것들 다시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때를 지나고 나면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역시 활용하고 있는 서비스 중에 하나가 포켓이라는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의 특징이 앞에서 봤었던 지니뉴스를 제가 다시 이거랑 하고 합니다. 다시 들어간 화면입니다. 카카오에서 뉴스 펀딩을 스토리 펀딩으로 확대 개편한다는 뉴스를 봤는데요. 나중에 좀 보고 싶다 보니까 이건 역시도 이렇게 포켓에 쉽게 저장을 시킬 수가 있죠. 물론 제가 이야기 드리는 모든 서비스들이 아이폰뿐만 아니라 안드로이드 폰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클라우드하고 섞이게 되면은 모든 것들을 유니버설로 좀 사용할 수 있게 되죠. 자, 이렇게 포켓의 자료들을 저장해 놓고 나면 언제든지 역시 저한테는 강의를 할 때나 사업을 구상을 할 때나 아니면 책을 쓸 때라든지 다양한 분야에서 저장된 데이터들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넣었던 내용들이죠. 포켓의 내용들. 오늘 있었던 이제 IT 토크 그런 내용들 들어가 있고요. 정몽규 현대차 회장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페이스북에 검색 기능이 도입됐다는 뉴스도 있었습니다. 놓치면 안 되는 기사들은 우선 모아두고 있죠. 당연한 얘기지만은 이제 메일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출퇴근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메일은 지메일을 쓰고 있습니다. 지메일에 들어가서 뉴스 기사들을 확인하는데 제가 보는 방식은 약간은 좀 다릅니다. 저는 기사들을 inbox라고 하는 곳들, 기본적으로 온 메일들을 보관함이라고 하는 거에 저장을 해놓고 그리고 저녁 때가 되면은 보관함을 제로로 만듭니다. 보통 이제 읽지 않은 메일들이 쌓여 있어서 답답하신 경우들이 많은데요. 그걸 아예 없애버리는 거죠. 보관함이라는 데는 정거장. 아침에 확인을 하고 확인하지 못한 게 있으면은 이제 별표를 눌러서 강조 표시를 해두고 저녁 때에는 적당한 폴더를 만들어 놓은 다른 편지함으로 다 이동을 시켜버리고 항상 받은 편지함은 비워두고 있습니다.
자, 직장인들한테 그리고 일상생활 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것들이 일정 관리죠. 일정 관리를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역시 이조차도 클라우드에 연동된 서비스들을 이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다음에서도 서비스를 했었고요. 네이버도 있고 구글도 있고 그리고 뭐 오피스 365로 이어지는 아웃룩 같은 서비스들도 있죠. 어떤 걸 선택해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클라우드 서비스의 이런 캘린더들, 본인의 일정들이 녹아 들어가져 있어야지만 언제 어떤 상황에서라도 인터넷과 연결된 데가 있으면 본인의 일정을 볼 수 있다는 게 되죠. 제가 주로 쓰는 어플리케이션은 솔캘린더라는 걸 쓰고 있습니다. 이런 형식으로 보이게 되는데요. 좀 보기 편하기 때문에 한눈에 좀 볼 수 있고 일정 관리를 하고 이제 날씨까지 좀 나오는 서비스들이 있어서 같이 좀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런 캘린더는 아침에 출퇴근할 때 일정 새로운 게 있는지 확인하는 역할을 함과 동시에 알람 서비스들을 걸 수 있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건 여러분들이 일정을 등록해놨는데 안 보면 소용이 없습니다. 아까 전에 정보도 마찬가지죠. 보지 않으면 소용이 없기 때문에 다들 중요한 일정이라면 알람 서비스를 걸어서 마치 비서가 옆에서 챙겨주는 것처럼 중요한 일정들을 놓치지 않고 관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제 업무 중으로 한번 가보죠. 역시 앞에 있는 내용이랑 좀 혼재되기도 합니다. 제가 업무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할일 관리 앱이라고 얘기를 하죠. 분더리스트 혹은 wunderlist라고 불리는 어플리케이션인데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합니다. 아까 전에 제가 지메일을 소개했을 때랑 동일하게 수신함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수신함은 항상 이동을 하면서 제가 뭔가 일을 해야 될 때 등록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럼 수신함 부분에 왔다 갔다 하게 되면서 혹은 업무 중에 수시로 떠오르는 일정들을 등록을 해놓습니다. 이건 꼭 해야 돼 라는 것들 있죠. 이제 아날로그를 저도 좋아하긴 합니다만 아날로그 수첩과 필기구를 들고 다니는 것보다 더 좋은 거는 24시간 동안 옆에서 갖고 다닐 수 있는 스마트폰이죠. 그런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면서 시간이 될 때마다 해야 되는 일을 기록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가 좋은 이유는요. 이렇게 모든 것들을 스마트폰에 저장을 해놨는데 그 스마트폰을 분실해버리면 끝장이겠죠. 근데 그럴 필요 없는 게 제가 뭐든 해야 되는 일을 등록함과 동시에 자연스럽게 클라우드 서버에 백업이 되기 때문에 저는 회사에서는 회사 컴퓨터로, 이동 중에는 제 스마트폰으로 혹은 태블릿 PC로 어디서든지 이 서비스에 접속만 하게 되면은 해야 되는 일들을 이런 식으로 좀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면서 좀 적어놨던 내용들입니다. 오늘 해야 되는 일들이에요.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그냥 던져놓은 것들이죠. 제 스마트폰에 있는 핸드폰 사진을 좀 옮겨야 될 것 같고요. 개인의 스마트 라이프 25분 오늘 이야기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서 좀 기사화해야 될 것 같습니다. MS에서 새로운 서비스를 내놓고 있죠. 보도자료를 요청해야 되는 일들이 있었고 역시 기록을 해놨죠. 마지막 블로그 네이버라고 써 있는 거는 다른 사람이 저한테 여기를 가면 좋다라고 추천해 줬었던 블로그 사이트입니다. 역시 걔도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어디서든지 다시 볼 수 있겠죠.
자, 지메일이랑 똑같습니다. 우리가 정보라는 것들이 쌓여 놓게 되면은 이 쌓여 놓는 임시 저장소는 항상 비워져야 됩니다. 저는 수신함에 있는 데이터들은 이런 식으로 오늘 할 일이라든지 내일 할 일이라든지 다음 주에 해야 되는 일들이다 라는 식으로 구분해 놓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출근을 해서는 이 사이트에 들어와서 웹이라든지 스마트폰에 들어와서 오늘 해야 되는 일 중에서 안 한 일이 뭐가 있는지 이걸 보는 일들, 퇴근할 때에는 앞에서 이야기 드렸었던 이 수신함을 다시 한번 제로로 만드는 것들, 그렇게 해서 할 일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캘린더랑 마찬가지로 내가 해야 되는 일들도 등록을 해놓을 수 있기 때문에 알람을 설정해 놓게 되면은 언제든지 그 시간이 됐을 때 이 일을 해야 된다라고 알려주게 되죠. 자, 제 업무에서 가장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서비스는 이제 에버노트입니다. 에버노트는 대표적인 cloud service 중에 하나죠. 저는 에버노트의 빅스톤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쓰는 마인드 맵으로다가 저희 회사에 대한 것들 전반적으로 1년 동안 계속해서 관리해야 되는 것들을 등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된 데이터들은 엑스마인드라는 마인드 맵으로 만드는데요. 이런 서비스들은 자동으로 에버노트에 저장이 되고 제가 엑스마인드에 들어가서 다시 수정을 하고 관리를 할 때마다 에버노트 서버에 자동 백업이 됩니다. 역시 클라우드 서비스이기 때문에 PC에서 활용했던 내용들 폰, 태블릿 어디서든지 볼 수 있는 게 장점이죠. 그럼 크게 전망을 하면서 놓친 일이 있는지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는 세부적인 일로 들어갑니다. 역시 이제 에버노트의 노트 기능을 활용을 하고 있고요. 전체적인 조감, 아까 이야기했었던 분더리스트는 지금 당장 해야 되는 스팟성의 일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여기에 기록하는 내용들은 주 단위, 연 단위, 월 단위 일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간 업무 제가 이번 주에 해야 되는 일들이고요. 밑에 보시면은 10월 26일에 토스랩의 인터넷 기사를 보내줘야 되는 일들이라든지 체크리스트로 관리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동 중 집에 가야겠죠? 집에 가면서는 이제 책을 좀 읽고 아니면 보고자료들 모아놨던 데이터들을 읽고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좋은 거는 드랍박스와 같은 서비스죠. 클라우드 이야기가 나왔을 때, cloud service 이야기가 나왔을 때 가장 많은 얘기가 나오는 게 이제 보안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안에 대한 이슈가 많이 나오게 되는데 개인이 클라우드를 사용할 때에는요, 어차피 회사에 있는 기밀 문서 그런 걸 옮기시진 않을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런 좋은 서비스들을 활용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쓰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자주 봐야 되는 PDF 보고 자료들이 있다라든지 논문과 같은 자료들이 있다라면은 넣어놓는 거죠. 드랍박스에 넣어놓으면 어디서든지 본인이 확인을 하고 다시 한번 저장하는 것도 가능하게 됩니다. 자, 보고자료를 보게 되면은요, 책을 봐야겠죠. 저는 이제 종이책도 좀 많이 사는 편이기는 한데 전자책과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자, 전자책 서비스들은 언제든지 볼 수가 있죠. 게다가 국내에는 전자도서관 서비스들이 각 지자체마다 잘 돼 있습니다. 그럼 그 전자도서관 서비스에 가입하게 되면 역시 무료로 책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책을 보시면서 중요한 내용들이 있으면 또 밑줄을 칠 수도 있고, 그럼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에버노트라든지 다른 노트나 메모에다가 본인의 생각과 봤던 책 데이터들이 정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본인만의 지식 도서관을 만드는 일들도 가능하게 되죠.
왔다 갔다 하다가 제가 가만히 쓰고 있는 방법입니다. 그 에버노트 같은 cloud service 노트류에는 항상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 카메라 기능을 잘만 활용하시면은요, 아이디어를 저장할 수 있는 저장소로 쓸 수 있죠. 저는 에버노트 카메라를 많이 활용하고 있어서 돌아다니다가 뭔가 다음번에 도움이 될 것 같다, 여기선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게 있으면 무조건 사진을 찍어서 클라우드 서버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요, 계속해서 들으셔서 아시겠지만은요, 저는 이제 제 스마트폰을 분실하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것들은. 오히려 예전에는 클라우드 서버에 저장하는 게 괜찮을까, 로컬에 저장을 해야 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편리함을 알고 나니까 오히려 제 로컬에만 저장이 되어져 있고 클라우드에 저장이 안 돼 있으면은요, 오히려 더 불안해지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이제 명함을 주고받는 경우들 많으시죠? 명함을 받을 때에도 즉시 명함 관련된 어플리케이션들이 있기 때문에 전 에버노트를 쓰고 있고요. 그쪽에다 그 사진을 저장해 놓고 잊어버립니다. 그럼 명함을 분실하더라도 누구와 만나서 어떤 데이터로 얘기했었는지, 어떤 내용을 했었는지 그 사람의 연락처를 분실한 일은 없게 되겠죠. 잠잘 때까지 클라우드를 이용을 해야 되느냐? 요즘에 워낙에 activity tracker라든지 스마트워치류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좀 이야기 드리면은요, 저는 이제 얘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손목에도 하나 차고 있는데, 샤오미에서 만든 미밴드를 쓰고 있고요. 대표적인 activity tracker라고 얘기를 하죠. 이 미밴드를 차고 잠을 자게 되면은 이런 데이터들을 알려줍니다. 그 오른쪽에는 5시간 1분이라고 하는 게 제가 어저께 취침한 시간입니다. <laughs> 잠잘 시간이고요. 이 중에서 숙면이라고 하는 시간 1시간 8분 정도가 나오죠. 그저께 좀 장기적으로 운전을 좀 많이 했더니만 좀 피곤했었나 봐요. 1시간 정도 숙면을 취했죠. 아침에 운동한다고 이야기 드렸었죠. activity tracker의 핵심은 손목에 차고 있으면은 항상 제가 얼마나 걸었었는지를 계산해 주기 때문에 왼쪽같이 8780보를 오늘 좀 걸었던 것 같습니다. 475칼로리가 소모됐다고 얘기가 돼 있죠. 자, 이 데이터 역시 마찬가지로 클라우드 서버와 연동이 되기 때문에 구글이라든지 아니면 샤오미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들에 항상 제 건강 상태가 체크가 되어져 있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개인의 스마트라고 한다면요, 이렇게 헬스 부분을 이용하는 것은 역시 조직의 스마트로 연결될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최근에 여행을 좀 갔다 왔는데 여행이나 휴가 시에도 개인의 라이프 쪽에서 클라우드 서비스는 계속 이용하는 게 가능합니다. 제가 많이 쓰고 있는 서비스예요. 다들 소셜 서비스 이용하시죠? 저도 기본적으로 여행을 가기 전에는 항상 소셜 서비스에 들어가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검색을 하는 걸로 시작을 합니다. 검색이 끝나고 나면은요, 그 다음에 가장 많이 하시는 게 블로그를 검색하셔야죠. 블로그를 엄청 뒤집니다. 블로그에서 이번에 제가 경주를 갔다 왔는데 경주에 맛집은 뭐가 있을까? 어디 여행을 가야 될까? 자, 이걸 회사 업무로 생각하시면은요, 똑같죠? 회사 업무 하실 때에도 항상 자료 조사를 하실 겁니다. 그런 데이터들 어딘가 저장이 안 돼 있으면은요, 다음에 또 찾으셔야 돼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 저는 아까 말씀드렸었던 포켓이라는 서비스에 이렇게 저장을 해놓죠. 자, 경주라는 이름으로 블로그에 봤었던 것들, 신문에서 봤었던 데이터들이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경주라는 이름으로 tagging이 되어져 있죠. 그래서 저는 여행을 다닐 때 그냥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제 어플리케이션 실행해서 원래 가고 싶었던 거 정리된 데이터들만 보면 되죠.
여행이 끝났습니다. 그럼 가장 답답해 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고요. 가장 잘 안 되는 것들 중에 하나가 갔다 와서 이제 얼마나 썼는지, 어디 어디를 갔다 왔는지 그걸 블로그에 쓰자니 또 귀찮아집니다. 그래서 앞서 이야기 드렸었던 에버노트 카메라 기능을 활용을 해서 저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영수증을 사진을 찍어두고 제가 갔었던 데들 어디를 갔다 왔었는지 사진을 찍어놓죠. 그렇게 되면은요, 저는 집에 들어와서 컴퓨터를 부팅시키게 되면 에버노트 cloud service, 클라우드 서버에 제가 사진 찍어놨던 모든 데이터들이 기록이 되게 되어져 있죠. 뭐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 좀 간단하게 제가 쓰는 것들 위주로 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스마트 하나로 정리하자면요, 이런 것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침 시간부터 여행시까지 좀 다양하게 활용을 하고 있다. 이거 외에도 여러분들께서 쓰시는 서비스들은 많이 있을 겁니다. 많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필요한 것들은 찾아야겠죠.